안녕하세요. 예스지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내 영혼이 내 인생을 계획했다면 에서 친절 수행에 대한 내용입니다. 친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나요? 그냥 친절한 사람, 무뚝뚝한 사람, 냉정한 사람, 이렇게 어떤 사람을 지칭하는 성격의 일부로 여기진 않나요? 친절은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삶을 살아가는데 엄청난 힘을 지닌 창조의 도구요, 수행의 도구입니다. 남을 밟고 올라서야 자신이 유리한 자리에 올라갈 수 있고 효율성의 가치가 중요시되는 경쟁적인 현대의 사회에는 친절함의 힘이 과소평가되기가 쉽습니다. 달리기 시합을 하는데 옆에 사람이 넘어지고 힘들어한다고 해서 나의 속도를 멈추고 다른 이의 손을 잡아준다는 것이 어찌 보면 바보 같은 짓으로 보입니다. 그것은 내가 이 세상과 타인과 철저히 분리되어 있다는 착각 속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과 타인과 내가 분리되어 있는 존재가 아닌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면 어떨까요? 내가 타인과 세상을 대하는 태도, 타인과 세상에 대해 행하는 모든 것들이 결국은 자기 자신을 향한 것이 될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친절이 가진 어마한 비밀과 힘이 있습니다. 아직 무슨 말인가 싶으신가요? 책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친절은 자동으로 발현되는 성질이 아니기 때문에, 즉 에고로 길들여진 당신의 기본 네트워크에 처음부터 내장되어 있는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친절을 베푸는 데에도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에고는 항상 투쟁, 도피의 정신 상태에 놓여 있으며 이런 에고에게 친절은 적당한 생존 전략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 간의 협동을 이끌어내는데 친절만큼 좋은 전략은 없습니다. 협동 없이 인간은 살아남을 수 없고 사회도 작동할 수 없습니다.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황금률을 사람들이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고 존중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이런 수준의 도덕성이 없다면 사람들은 힘을 합칠 수도 같이 지낼 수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하나의 세계로는 커녕 하나의 국가로 단결하는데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점을 생각해 본다면 오늘날 당신의 세계에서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쉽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바로 친절함입니다.
친절은 사회, 국가, 가족을 비롯한 모든 종류의 관계를 연결하는 접착제입니다. 친절을 베풀 수 있으려면 기본 의식 상태에서의 반응, 즉 에고 수준에서의 반응을 기꺼이 멈출 수 있어야 합니다. 친절은 인간에게 자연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친절을 베푸는 데에는 잠시 하던 것을 멈추고 상대를 존중하겠다는 의식적인 선택을 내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존중은 친절의 필수적인 구성 요소입니다. 타인을 향해 아무리 친절을 베푼다 해도 여기에 존중이 없다면 이는 상대로부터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에고의 조종에 불과한 것일 수 있습니다. 친절은 당신과 나는 동등한 존재입니다. 나는 당신의 선함을 알며 당신을 더 알아감으로써 나타날 선함을 기꺼이 발견하고자 합니다. 라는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합니다. 친절이란 누군가에게 선의로 손을 뻗는 것이며 그 답으로 선의가 돌아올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친절은 하나의 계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 구성원은 서로 친절하게 대하며 협동하는 데 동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모두가 혜택을 누릴 수가 있으니까요. 사회에서는 이렇게 더 큰 선을 이루기 위해 모두가 힘을 합쳐야 한다는 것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이 암묵적인 계약 없이 사회는 번영할 수 없으며 사회를 구성하는 개인도 성장할 수 없습니다. 친절은 생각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내가 이 이야기를 꺼낸 것도 이 때문입니다. 친절의 힘은 과소평가되기 쉽기 때문에 친절하기 위해 의식적으로 노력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친절의 힘을 과소평가하는 사람이 친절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친절은 지고한 가치로서 받들어져야 합니다. 실제로도 그렇기 때문입니다. 친절은 사랑하는 마음의 표현이고 사랑하는 마음은 개인과 사회 그리고 세계의 행복과 안녕의 열쇠입니다. 친절은 이만큼이나 중요합니다. 표현되지 않는 사랑에는 아무런 가치도 없을 테니까요. 사랑은 가장 위대한 이상이자 가치입니다. 하지만 실천되지 않는 사랑, 표현되지 않는 사랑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실천되지 않은 사랑은 사랑의 관념에 불과합니다. 사람들이 사랑에 관해 아무리 이야기하고 생각하고 교회가 사랑에 관해 아무리 설교를 해도 그 사랑이 실천되지 않는다면 지구의 평화는 찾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매일 매순간 당신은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선택합니다. 당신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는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지에 대한 당신의 선택을 통해 표현됩니다.
하지만 이보다도 중요한 것은 당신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입니다. 혹시 당신은 바쁘게 하루를 보내면서 사랑할 기회를 전부 놓치고 있지는 않나요? 당신은 당신이 하는 일 하나하나에 충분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나요? 이 일들에 사랑을 쏟고 있나요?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고 있나요? 자신이 하는 일에 사랑을 쏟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의 소중함과 성스러움을 알고 감사와 기쁨으로 이 일에 온전히 주의를 기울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언가를 사랑할 때 당신은 감사와 기쁨의 마음으로 그것에 온전한 주의를 기울입니다. 사랑이란 다른 게 아닙니다. 저는 당신이 주의를 기울이는 그것이 당신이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당신이 머릿속 목소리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면 당신은 지금 그 목소리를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여기에 사랑을 주고 주의를 기울일수록 목소리는 당신의 경험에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이고 결국에는 당신의 경험 그 자체가 될 것입니다. 생각은 당신이 주의를 기울이고 주변 타인에 의해 강화되고 있는 한 사라지지 않으며 계속해서 당신에게로 돌아올 것입니다. 반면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것, 즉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이나 듣거나 보거나 경험하고 있는 것에 주의를 보낸다면 당신은 그 순간을 온전하게 만끽할 수 있습니다. 현존한다는 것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주의를 기울인다는 것입니다. 같은 일을 반복하고 있더라도 당신의 경험 자체는 매 순간 다릅니다. 지금 이 순간의 경험에 주의를 기울일 때라야 진정으로 삶을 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배기 삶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은 이런 진짜 삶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당신을 자연스럽게 진짜 현실에서 끌어내 가상의 현실로 끌고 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삶은 당신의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삶의 주의를 기울인다면 에고의 의식 상태에서는 얻을 수 없는 풍부함, 만족감, 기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당신이 진짜 삶을 사는데 충분한 시간을 쏟지 않는 한 당신은 지금 이 순간의 기쁨과 만족감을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그렇듯 말이죠. 이들은 지금 이 순간에 온전한 주의를 기울였을 때 찾아오는 절묘한 기쁨과 만족감을 이해하거나 감사하게 여길 줄 모릅니다.
명상이 중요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 꾸준한 명상 없이는 수박 겉핥기식으로밖에 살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물고 싶다면 먼저 삶이라는 수박의 속살을 맛보아야만 합니다. 명상을 통해 그 맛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명상을 통해 당신은 명상하지 않을 때는 불가능한 방식으로 현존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명상 없이도 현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앞뒤가 안 맞는 생각입니다. 움직임은 마음을 자극하기 마련이므로 꾸준히 명상하지 않으면 일상을 살며 긴 시간 현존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현존 상태로 있고 싶다는 의욕도 생겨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꾸준히 명상한다면 현존 상태로 일상을 살아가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명상이란 다름이 아니라 뇌를 현존 상태에 두는 연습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움직이면서도 현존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현존할 수 있도록 명상을 통해 현존을 연습하고 이런 의식 상태를 강화해야 합니다. 친절을 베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친절은 현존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산물입니다. 명상을 수련하지 않는다면 삶 속에서 친절을 베풀기가 더 어려울 것입니다. 친절보다는 일처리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에고에 계속해서 휘둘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고에 휘둘리는 사람은 하루하루를 해치우듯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은 현존 상태에 있다고 볼 수 없으며 이런 삶에서 친절은 생겨나기 어렵습니다. 여러 영적 가르침이 당신에게 명상을 비롯한 다양한 영적 수행법을 전합니다. 영적 수행과 명상은 영적 가르침을 실천으로 옮기는 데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사랑을 아무리 생각하고 믿고 또 사랑에 관한 책을 아무리 읽고 떠들어 보아도 이것은 사랑을 실천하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사랑의 실천에는 무언가가 더 필요합니다. 더 사랑하고자 하는 욕구를 넘어서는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이 더 많이 사랑하고 싶어 하지만 실패합니다. 왜일까요? 사랑을 거역하는 의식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이런 의식 상태에서는 결코 나올 수 없습니다. 당신은 사랑이 자연스럽게 표현되는 의식 상태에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이런 의식 상태는 명상을 비롯한 영적 수행을 통해서만 도달할 수 있고 또 개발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내 영혼이 내 인생을 계획했다면 였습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타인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은 생존 메커니즘인 에고의 프로그램에는 원래 내장되어 있는 기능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집단 생활을 하고 사회와 국가를 구성하면서 타인을 도와줘야 나중에 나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서로 협동하고 도와야 나도 안전할 수 있다는 학습에 의해 터득된 소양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에고 차원의 삶에서 바라보는 관점이고 좀 더 근원적이고 큰 관점으로 바라보면 친절은 내 삶의 모든 타인과 존재에게 존중과 사랑의 마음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인간이든 동물이든 살아있는 존재든 무생물이든 내 세상을 이루는 모든 것들을 대하는 나의 마음가짐이고 태도 방식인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타인과 나를 분리되어 있는 개별적인 존재로 인식하기에 언제나 나 자신을 지키고 방어하기 위해서는 타인을 경계하고 타인과 경쟁해서 무언가를 성취해야 한다는 무의식적인 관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타인에게 행하는 친절 또한 나중에 내가 그만큼 돌려받을 거라는 기대와 전제를 깔고 하는 일종의 거래가 되기 십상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친절의 진정한 의미의 100분의 1, 1000분의 1도 말해주지 못합니다. 친절이란 그 안에 사랑과 존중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타인을 향해 아무리 친절을 베푼다 하더라도 그 안에 존중과 사랑이 없다면 이는 상대로부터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에고 조종에 불과한 것이고 이것은 상대도 물론 무엇보다도 내 자신이 그 사실을 먼저 알아차립니다. 이것은 친절이 가진 진짜 힘과는 거리가 먼 계약에 불과한 것이지요. 친절이 가진 진짜 힘을 알려면 이 세상과 타인과 내가 분리되어 있지 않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엄연히 몸이 따로고 생긴 모습도 따로고 성격도 다른데 무슨 말인가 싶을 테지만 근원에서는 우리 모두는 하나입니다. 네, 이 말이 실제로 다가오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물론 깨달은 성인들이야 그게 가능할지 모르지만 아직 지극히 내 한 몸이 중요한 우리의 에고는 도무지 인정하고 싶지도 않고 그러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지극히 내 한 몸의 관점에서만 바라봐도 이 말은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나의 존재 상태에 따라서 나와 나의 현실이 정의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타인을 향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친절을 베푼다면 그것이 곧 나의 존재 상태가 되므로 나는 그 순간 그것으로 존재하게 되고 나의 현실 또한 그것이 됩니다. 반대로 내가 타인을 향해 미움과 분노와 원망의 마음을 품게 된다면 그것이 곧 내가 되고 나의 현실과 나의 존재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그리고 무섭도록 투명하지 않나요? 지금 이 순간 나는 어떤 존재 상태에 있나 끊임없이 바라보고 알아차리세요. 그것이 곧 나를 정의하고 나의 현실을 창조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